오늘 하는 이 재활은 진짜 중요한 동작이에요.
네. 아, 그래요? 얼마나 더 중요하길래.
걸을 때라든지 뛸 때, 계단 오르고 내리고 할 때, 아니면은 바닥에 있는 것을 주술 때, 뭐 발목, 무릎, 고관절, 허리, 목, 모든 관절이 이제 다쳤을 때 아니면 그 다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동작입니다.
네. 데드리프트 동작인가요?
맞습니다. 네, 데드리프트.
아, 데드리프트. 매우 중요한 동작이죠.
네네네. 데드리프트랑 스쿼트를 하기 전에 반드시 선행이 되어야만 하는 힙힌지, 그러니까 고관절을 접었다가 펴는 이런 동작들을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엉덩이를 뒤로 빼는 동작인데 무릎을 살짝 구부려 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무릎을 구부릴 때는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면 안 되고, 예, 그리고 너무 바깥쪽으로 벌어져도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네. 이렇게도 안 되고요.
예, 예.
그렇죠? 네.
정확하게 이 무릎이 두 번째 발가락 라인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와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네.
나오는, 네. 올라가는,
저 발가락 끝에 다 힘을 주고 계셔야 되고, 이 아치, 이 발의 이 아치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야 됩니다.
네. 네. 네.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다시, 네, 무릎 살짝 구부리고 거기, 예, 맞습니다.
네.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예, 고관절을 축으로 구부리는 것이죠, 앞으로.
네, 아우, 네, 네, 정확합니다.
예, 딱 하고, 네.
네, 다시 또 내려갔다가
예.
다시 올라오시고 하는 건데, 올라왔을 때는 복근이랑 엉덩이랑 허벅지 앞쪽 근육에 정확하게 이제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내려오고, 네. 그렇죠.
예, 이 동작은 20회씩 5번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